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저스틴 과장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 입주민이 나가시고 이제 새 이제 입주민이 들어오시는데 그 전에 어, 에어컨하고 또 매트리스가 지저분해서 지금 청소하는 중입니다. 그 장면 잠깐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에어컨을 다 일단 다 분리해 가지고요. 어, 위에 다 청소하고 또 필터까지 다 빼서 지금 어, 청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에어컨 지금 이제 어, 곧 이제 청소할 예정이고요. 음. 지금 이쪽에 벽걸이형 에어컨 지금 여기도 지금 어, 필터를 떼고 지금 예, 청소 중입니다. 네, 곧 이렇게 보면 이제 어, 물로 청소를 해서 시커먼 물이 아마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여기 지금 매트리스도 상당히 더러운 상태라서 어, 한번 깨끗하게 어, 청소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일일이 필터를 떼서 지금 다 하나하나 어, 청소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요거 청소 다 끝나면 어, 새 것처럼 깨끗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기계로 깨끗하게 어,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세척 이제 세제를 사용해서 일단 먼저 뿌려놓고요. 거기 이제 어, 물로 깨끗하게 어, 지금 씻고 있는 중입니다. 네, 이렇게 세척하고 나면은 이렇게 바닥에 이제 이렇게 어, 더러운 물들이 어, 때가 씻겨져 나온 물이 나오게 됩니다. 네, 오늘은 그 에어컨과 매트리스를 청소하는 이제 장면을 저희가 좀 소개해 드렸고요. 어, 이렇게 처음 입주하실 때 깨끗하게 저희가 에어컨하고 매트리스를 어, 청소해서 또 깔끔하게 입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어, 필탑 부동산의 저스틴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필탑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저희 그 필탑 부동산 사무실 이전을 했거든요. 여기 이제 클락이스 정문이고요. 아, 옆쪽으로 보시면 이제 포스코 쪽이 보이고, 여기가 이제 사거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측으로 보시면 이제 저기 보이진 않지만 이제 서울 호텔이고요. 예, 여기 클락이스 정문으로 왔기 때문에, 예, 앞으로 여기서 임대료나 뭐 계약권, 매매권, 네, 이쪽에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 좀 더 편리하게, 네, 주차도 좀 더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클락이스, 포스코, 동각, 예, 쪽이 굉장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셔갖고 이제 예, 뭐 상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